계약관리 선금지급 직불 동영상 매뉴얼입니다. 차세대 나라장터 수요기관 선금지급 직불 절차입니다. 이행 대금관리 대금관리 목록 조회 청구번호를 클릭합니다. 각 탭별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접수 화면의 첨부 문서는 대표업체의 첨부 문서입니다. 대표업체가 보낸 세금 계산서를 접수 화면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나라장터 외 발급으로 신청된 세금 계산서는 기관에서 미승인한 경우 체크박스를 클릭한 뒤 승인합니다. 접수 화면에서 각 탭을 클릭해 청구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접수 버튼을 클릭하여 응답서 작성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선금적정성 검토 버튼을 클릭해 선금적정성 검토를 확인합니다. 해당 사항은 참고용으로 지급일과 납품기한을 입력한 후 검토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금 신청업체 탭에서 업체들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의 스크롤을 움직이면 청구 확인서를 볼 수 있습니다. 청구 확인서는 확인서 송신인 경우 확인서 기관 접수를 할 수 있습니다. 팝업창을 통해 공동도급업체의 확인서도 확인하고 접수 버튼을 클릭합니다. 보증 확인 버튼을 통해 보증 접수를 할 수 있습니다. 신규 보증 접수 등록 목록에서 해당 건 더블 클릭합니다. 보증 접수 등록 탭에서 수납 추가 클릭한 뒤 내용을 입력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합니다. 지출관 정보 탭에서 지출관을 더블 클릭 후 선택합니다. 지출관 정보는 변경 버튼으로 별도 저장하거나 응답서 송신 클릭 시 저장됩니다. 외부 재정건인 경우 이첩자를 선택 후 이첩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합니다. 접수 탭에서 접수 여부를 수용 또는 반려를 선택합니다. 반려 시 반려 사유를 작성합니다. 첨부 파일 탭에서는 대표 업체의 첨부 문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청구서 보기 탭을 통해 대표 업체의 선금급 청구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쇄 버튼을 클릭해 선금급 청구서 인쇄를 할 수 있습니다.
응답서 송신은 선금지급 수용으로 응답서 송신을 하며 응답서 취소는 선금지급을 반려해 반려응답서를 송신합니다. 외부 재정건이 아닌 경우 지급결의, 외부 재정건인 경우 지출결의 버튼을 클릭하여 처리합니다. 지출결의인 경우 지출결의서 작성을 완료하셔야 합니다.